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현재 중부와 전라도를 중심으로 하늘이 흐린 상태고요. 강원 영서남부와 경기 남동부, 충청도와 전북, 전남 북부 지역으로 약하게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5mm 미만의 비가 더 내리다 저녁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 하늘이 대체로 흐리겠고 곳곳으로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 영서남부와 경기 남동부, 충청도와 전라도, 경북은 오후 한때 비가 오다 그치겠고요. 동풍의 영향을 받는 강원 영동은 아침부터, 경상 동해안은 오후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동해안은 모레까지 5에서 30mm의 비가 오겠고 그 밖의 지역은 5mm 미만으로 예상됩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고요. 일부 중부와 남부 곳곳은 서해상에 위치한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다가 벗어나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흐리고 곳곳에 비가 오면서 낮 동안 선선하거나 다소 덥겠습니다. 서울과 대전 24도, 춘천은 22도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흐려져 비가 내리겠습니다. 낮 기온 강릉 19도, 속초 20도로 서늘함이 감돌 수 있겠습니다. 남부지방 흐려져 비가 오다 그치겠습니다. 한낮 기온 광주와 부산 26도, 제주 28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대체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인 토요일은 동해안에 비가 오겠고 일요일에는 경북 남부와 경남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비가 내리다 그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